언제나 함께 있었음 해. 모든 게 다 통하니까. Feels like daydreaming. 너와 있을 땐 난 I love my life. 사라지지만 나의 전부. 그 chemistry is like no other two. 힘들었을 때마다 늘 함께 했던 너 yeah. 눈이 마주쳤던 그 순간 생각을 공유해. 우리 둘 사이의 텔레파시. 바라보고 있는 날 봐. And no way, no way can I find someone like you. 한눈에 알아본 넌 나의 replica. We don't need to see each other to know that we're on the same wavelength. Oh yeah, why can't
Never let 'em get you down. Gonna make it stay just fine. 이대로 모자라지도 넘치지도 no, 'cause I got my collection. Hear me out. 따뜻한 물에 bathing. 향기 가득한 로션 촉촉해져 My cocoa bomb. Oh, I don't care what they say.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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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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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Oh baby, say it and make it a day the brighter day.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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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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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Oh baby, it's alright to be right. Goes on and on and on, yeah. Detour 한 개 하얀 벚꽃만 바랬던 날, 그랬었길 바랬던 예전 소원 이룬 날, 언어의 문장 사탕 같은 말, 숨길 수 없는 payday, 고소한 커피, yes, could go on and on, collect them all. Oh, I don't care what they say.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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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want, want.
지금 2시가 넘었는데요. 제가 아직까지 <laughs> 밥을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집에 냉동 새우가 있어서 그걸로 오픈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먹어볼게요. 빨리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엄청 기름이 많이 튀더라고요. 카메라 렌즈에. 카메라 렌즈를 조금 뒤쪽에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계란은 2개 써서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샤워도를 소분해놨거든요. 저는 오늘 새우를 마켓컬리에서 파는 프리미엄 손질 왕새우살을 사용할 거고요. 제가 한 두세 번 정도 구매를 해서 먹었던 제품인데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새우 구울 때 저만의 치트키가 살짝 있긴 한데 파프리카 가루 같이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같이 구워서 먹거든요, 저는. 그래서 3스쿱 정도 넣어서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오늘 새우는 렌지에 돌려서 살짝 해동을 할게요. 빵이 엄청 노릇노릇. 때문에 빵을 구웠는데 저는 이 마켓컬리에서 파는 라 크림치즈 이렇게 소분이 되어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어제 주문해서 온 마켓컬리에서 산 바질 페스토 좀 올려주면 남은 건 파스타에서 드셔도 되기 때문에 새우, 바질, 계란, 크림치즈 샌드위치랑 방금 내린 커피랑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배고파.
많은데 일단 커피 먼저. 오늘 카페인 너무 필요했어요. 근데 이쁘게 먹긴 어려울 것 같아요. 맛있겠다. 아직 빵끝만 먹어가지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빵은 타르틴 베이커리 빵이고 마켓컬리에서 제가 구매를 해서 소분을 해가지고 냉장고에 냉동실에 얼려놓는 편이거든요.
아니 근데 갑자기 고구마 마탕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내가 했지.
잘했어. 맛있는데? 저는 엄마를 데리러 갑니다. 어디로 데리러 가냐면 신발을 주러 갑니다. <laughs> 저기서 경비 아저씨랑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슬리퍼가 끊어져서 <laughs> 저보고 데리러 오라고 SOS.
야, 이거 어떻게 하냐? <laughs> 야. 뭘 찍고 있어? 몇백 년 된 나무가 있어. 응.
숲 냄새가 되게 좋은 것 같아.
500년 된 그 나무가 있더라고.
뭐가 써져 있는데? 여기 동네 이름을 적는 건가 봐.
저긴가. 동네 이름 저기 8번. 이제 여기서 이렇게 도나 봐.
음악 분수가 저번에 우리 카페 갔었던 데 그쪽이지?
거기. 진짜 좋다. 여유롭다. 그렇지 않아? 안녕.
<laughs>
<laughs> 응? 왜 뛰어? 커피숍이랑 막 이런 것들도 있고.
응.
응. 외국 같지?
한국이 난 요즘 더 이쁜 것 같아.
그래. 그리고 딱 저기까지만 해.
어디?
여기 어디야?
저기
두 번째 가로등.
두 번째 가로등? 엄마 나랑 똑같이 출발한다고? 나보다 더 안 앞에 있어도 돼?
괜찮아. 한번 해볼게. 이거 한번 해보자고.
두 번째 가로등? 시작!